세 번째 주제는 뻔뻔한 사람들입니다.
뻔뻔한
뻔뻔한 사람들이 여러 사람 나올 텐데요.
이거 주제로 하면은 한 2, 300, 두세 시간 정도 해도 모자랄 것 같습니다.
네. 그러게 말이에요.
네.
네, 벼르고 별렀죠?
네, 벼르고 별렀습니다.
자, 이제 부녀의 얘기입니다. 부녀의 얘기.
네.
조씨 부녀, 조국, 조민. 뭐 이 사람들이 지금 오마이뉴스 인터넷 방송, 예, 거기에 나왔어요. 예.
출판 기념회 같은 거 했을걸요 아마.
네, 오연호 씨가 이제 사회를 보던데 거기에 그 조국 장관의 전 장관의 책, 예, 책 얘기를 하더군요.
네. 네. 네.
네. 야, 근데 거기 조민이 좀 나왔어요.
조민 나왔죠.
예. 그래서 조국 조민 two shot이 잡혔어요. 처음 아닌가요?
아, 근데 저는 1심에서 실형 선고 받아놓고 법정 구속만 지금 면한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법원의 온정주의로.
그러니까 그때 가뒀어야 돼.
징역 2년이 선고됐어요, 조국한테는.
네.
그런데 북콘서트를 하는 것도 이해가 안 되고 그 북콘서트에 딸을 부른 것도 이해가 안 되고 딸을 무대 위로 올려서 마이크를 준 것도 이해가 안 되고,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너무나 몰상식하고 이해가 안 되는 것도 투성이라 이거 어떻게 평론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위조범하고 위조 공동 정범하고 그리고 이제 조국처럼 이렇게 2심 실형 받은 사람하고 같이 모여서 법에 관한 책을 얘기하고 있는 자체가 이게 넌센스고요.
그 조민이 아버지에 대해서 청렴 결백한 논리주의자 이렇게 얘기를 했다면서요?
이고.
뭐 이게 MBTI 이야기하면서 막 그랬대요.
네. 그러니까
<laughs> 청렴 결백.
아니, 설사 MBTI 그렇게 나와도 청렴이란 말은 쓰면 안 되죠. 양심이 있으면 그건 진짜.
아니 그 조민 씨한테 아버지의 혐의가 대체 그 부모의 혐의가 몇 개인지 알고나 있는지 그걸 한번 좀 물어보고 싶은데
네.
그러니까 애초에 조민을 기소했어야 됐어요.
말이에요.
제가 여러 번 말하지만 조민을 기소 안 하고 봐주니까 이렇게 설치는 걸 우리가 보면서 전 국민들이 스트레스를 받아야 되잖아요. 왜 미성년자였던 숙명여고 쌍둥이는 잘만 기소해서 실형 선고 집행유예 나오는데 왜 성인 돼서 범죄 저지른 조민은 기소를 안 한 겁니까, 검찰이 그때.
그렇습니다.
그게 지금 언론들이 조국 교수 부부의 그 혐의에 대해서 보도를 하면서 뭐 그 혐의가 뭐 8개, 10개 뭐 이렇게 하는데 사실은 그게 그렇지 않아요.
맞습니다.
그거에 4-5배가 됩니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문서 하나 하나마다 두 개의 죄가 계속 곱하기 2가 되는 거예요.
네.
문서 하나당. 그러니까 문서 위조죄 이렇게만 하면 뭉뚱그려서 하나가 되는데 사실은 그 문서 위조한 문서가 여러 개예요.
네.
표창장이나 뭐 그 허위 인턴 경력 증명서 이런 것들이 여러 기관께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각 문서마다 곱하기 2가 되는 거예요.
네.
각 문서의 숫자
네.
한 제가 봐서 한 10개 돼요. 그 곱하기 2가 되면 20개가 되는 거예요. 문서 위조죄만.
네.
그러니까 그 혐의가 그렇게 많은 부모를 두고 있는 거예요. 조민 씨가.
네.
근데 어떻게 그런 부모한테 청렴 결백하다 그런 멘트를 할 수가 있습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진짜 정말 뻔뻔한 사람이 아닐 수 없고요.
음?